수술하고 나면은 당연히 수술한 의사가 치료 과정까지 잘 봐드려야죠. 가끔 조금 저도 서운할 때가 있어요. 케어를 하거나 아니면 설명을 드리는 거는 수술한 의사가 제일 정확한 겁니다. 당연히 의사가 제가 하는 것만큼 될 수가 없잖아요. 아, 그냥 무조건 나한테 억지로 시키는구나 라고 생각하실 게 아니라, 아, 이것만큼은 꼭 지켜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는 게 환자분 본인을 위해서 좋은 겁니다. 안녕하세요. 미소유성형외과 조길환 원장입니다. 코 성형 수술 전에 준비사항이라든지 아니면 주의사항 이런 거에 대해서 질문들 많이 하시는데요. 어떤 환자분들은 꼭 이렇게까지 해야 돼요, 뭐 이렇게 되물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. 그래서 그와 관련해서 한번 얘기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중에 되게 기억나시는 여자분 환자분이 계시는데, 중국에서 아주 크게 사업하시는 재벌에 가까운 대단하신 분이라고 제가 나중에 들었습니다. 중국 분들은 뭐 거의 통역분하고 같이 오시기 때문에 보통 상담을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되죠. 저도 이제 답답하죠. 통역분한테 한번 전해드리고 또 설명을 듣고 또 <laughs> 질문을 받고 막 이런 식으로 하니까, 보면은 그분이 전화 통화를 하고 있는 시간이 좀 있었어요. 나중에 그것도 통역분한테 물어보니까 중국에 있는 의사랑 또 통화를 하고 있는 거예요. 예를 들면은 그분이 약국 내용까지 하나씩 하나씩 다 물어보고 막 상의를 하고 있는, 현장 중계하는 것처럼 하고 계시더라고요. 제가 수술하신 분들, 특히 제가 상담할 때 다른 병원에서 수술 받고 오신 분들한테도 제 원칙을 지키면서 항상 설명을 드리는 게, 수술하고 나면은 당연히 수술한 의사가 치료 과정까지 잘 봐드려야죠. 가끔 조금 저도 서운할 때가 있어요. 예를 들면은 수술 끝나고 일주일, 이주일, 한 달 뭐 이럴 때인데 의구심이 들거나 불안하다고 느끼셔가지고 다른 의사한테 찾아가서 확인을 바란다든지 조언을 구한다든지 이제 그런 분들이 계시는데, 이거는 절대로 좋은 게 아닙니다. 당연히 수술에 관련돼서 또 과정에 대해서 케어를 하거나 아니면 설명을 드리는 거는 수술한 의사가 제일 정확한 겁니다. 그러니까 항상 신경 써서 보죠. 근데 본인 마음은 미심쩍다, 아니면 인터넷에서 들은 거랑 뭐 다르다 이렇게 생각하셔가지고 병원들을 막 다니면서 물어보고 그것들을 또 약간 오해하시고 이런 분들이 계세요. 매번 말씀드리지만 절대로 본인을 위한 게 아니다, 아셨으면 좋겠고요. 또 다른 환자분 계셨었는데 기억나요, 그 환자분은. 한국 환자분도 그런 분 계시는데 다음날 봤더니 전날 수술을 끝나고 이제 드레싱을 해드리잖아요. 이렇게 부목도 되고. 근데 다음날 보면은요, 저희가 해드린 게 아니고 다른 거즈나 붙여갖고 오신 분들이 계세요. 그 중국 분은 다음날 보니까요, 이렇게 거즈를 떼봤더니 뭐 이상한 가루 같은 게, 그런 것들이 이렇게 꿰맨 상처에 쫙 붙어 있는 거예요. 아, 이건 분명히 제가 해놓은 게 아닌데 이상해서 물어보니까 이제 그분이 중국에서 본인들이 많이 쓰시는지 저는 잘 모르겠는데 상처에 되게 좋은 거라고 약을 따로 갖고 오셔서 이제 그 수술 부위 상처에 그 약을 또 바르고 붙여 놓으신 거예요. 좀 깜짝 놀라가지고 깨끗하게 닦아내고 다시는 쓰시지 마시라고 주의를 해서 보냈고, 상처는 그냥 그런 대로 잘 아물어서 중국으로 돌아가셨죠. 그게 한국 환자분들이 성격에 따라서 차이가 있으신데, 상담을 할 때도 그렇고 그다음에 수술하고 나서 케어할 때도 수술을 많이 받으신 분들이 조금 힘들어요. 병원을 많이 알고 뭐 과정을 좀 많이 겪어보시다 보니까 나름 노하우도 생기고 자기만의 좀 판단 기준이라는 게 좀 생기신단 말이에요. 그래서 보면은요, 보통 부목을 붙였다가 수술 끝나고 제거하는 날짜는 제가 환자 상태나 그거에 따라서 빠르면은 오 일이지만 보통 뭐 일주일 전후에서 제거를 하고, 떼는 것도 항상 제가 직접 뗍니다. 그게 떼면서 또 출혈을 일으키거나 문제가 좀 생기는 확률이 있기 때문에 그것만큼은 제가 항상 직접 보고, 만약에 바쁘셔서 그 날짜에 못 오시면 제가 하루 다음 날 오셔서라도 제가 직접 보고 떼드리거든요. 근데 다음 날 보면은 테이프를 첫날은 좀 저희가 튼튼하게 붙여놔요. 이게 고정을 잘 해줘야 되고 압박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. 근데 그냥 그날 저녁에 막 가려워서 미치겠어요. 그래서 떼고 그냥 이렇게 다시 또 본인이 잘 또 붙여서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근데 당연히 의사가 제가 하는 것만큼 될 수가 없잖아요. 그런 분들 본인이 판단해서 아니면 도저히 못 참겠어 가지고 하셨겠지만 그거 정말 안 좋습니다. 그게 별일이 없이 그냥 잘 아물게 되는 경우도 있지만 수술한 바로 직후에 그런 일을 하나 만들어 가지고 수술 후에 출혈이라든지 아니면은 붓기라든지 이런 것들을 더 유발시켜 가지고 회복 과정이 더 길어지거나 결과에도 차이를 주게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무조건 아 뭐 의사가 신경도 안 쓰고 그냥 무조건 해 무조건 해 라고 서운해하시는 환자분도 계실 수 있겠지만, 그러니까 루틴이라는 게 있잖아요. 그게 뒤집어서 얘기하면은 아 그냥 무조건 나한테 억지로 시키는구나 라고 생각하실 게 아니라 아 요것만큼은 꼭 지켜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는 게 환자분 본인을 위해서 좋은 겁니다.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한번 다시 한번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요. 지금까지 미소성형외과 조길환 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